우리 함께 주님을 찬양합시다. 내 입술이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려움 사라지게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다시 한번 찬양합시다.
내 입술이 주를 높이며 내 호흡이 주를 섬기니 무엇이 나를 두렵게 하리. 주 잠잠히 나를 비추며 주 가득히 나를 채우니 무엇도 나를 흔들지 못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나 가진 건 없지만
나 가진 건 없지만 내 안에 기쁨이 넘쳐 흐르네.
나 작은 자 같지만
나 작은 자 같지만 내 안에 빛이 눈먼 자를 비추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주 사랑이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두려움 사라지게 해. 영원히 주 찬양 찬양 내 영혼 춤추리. 주 사랑이 내게 들어와 모든 어둠 사라지게 해. 영원하신 그의 사랑 안에 나 거하리.
함께 주님을 찬양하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언제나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찬양할 수 있는 복된 시간을 중고등부 아이들과 선생님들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벌써 한 해의 절반이 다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건강과 여러 가지 상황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먼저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내 영혼이 잘되는 귀한 영적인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하는 마음을 부어주십시오. 세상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아이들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고 계심을 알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길 기도드립니다. 그래서 어릴 때부터 하나님 안에 꿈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는 한 명 한 명이 될 수 있게 축복하여 주십시오. 이 예배의 시간을 축복하시고 김유진 목사님께서 성령의 감동으로 말씀 전하실 수 있게 주관하여 주시고 이 귀한 말씀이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마음에 깊이 심겨지게 역사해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함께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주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예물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예물 드린 우리 친구들의 손길들을 축복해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귀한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이 예물 드린 친구들이 단순히 물질만 드리는 친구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삶과 마음과 중심과 또 행동까지 모두 다 주님께 기쁘게 드리는 귀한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이 예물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예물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한 곳에 사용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 드립니다. 아멘.
샬롬, 반갑습니다. 두바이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김유진 목사입니다. 여러분, 지난주에는 우리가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함께 만나 예배를 드렸습니다. 사실 지난주 실시간 예배를 드리기 전에 목사님 마음 가운데 굉장히 불안하고 초조한 마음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고사 친구들이 졸업 예배를 드리고 졸업한 상황이라서 얼만큼 많은 친구들이 온라인 예배에, 실시간 예배에 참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혹시 인원이 많이 줄지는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어요. 근데 감사하게도 우리 친구들, 많은 친구들이 아홉 시에 일어나서 함께 예배에 참여해 주어서 목사님 정말 행복하고 감사했습니다. 아마 우리 하나님께서도 그날 예배를 기쁘게 받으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매주 매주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시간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비록 실시간 예배가 아니더라도 항상 시간을 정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자리로 나오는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한량없는 크신 은혜를 누리는 우리 두바한인교회 모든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요, 마태복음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루살렘 성 문을 열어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요. 지난주 실시간 예배 이후로 이제 우리가 구약에서 다시 신약으로 넘어와서 우리 예수님의 사역 이야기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난주 이야기는 무엇이었나요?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하는 마리아, 향유를 하나님 예수님께 드린 이 마리아의 이야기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날 그 마리아가 한 행동에 대해서 기념하라, 기억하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당시에 그 향유를 볼 때 많은 제자들이 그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다라는 사실까지도 우리는 배웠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항상 예수님을 기념하고 예수님의 길을 예배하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부르시는 그날에 그 부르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예배하고 예수님을 높이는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기억하고 준비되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그렇죠. 항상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살아갈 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이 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게 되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의 하나, 세상, 사단의 유혹에 흔들리지 않고 항상 하나님의 보호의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연약하여서 사실은 이 하나님 중심으로, 예수님 중심으로 살아가지를 못해요. 항상 세상의 염려와 세상의 걱정과 세상의 유혹 때문에 흔들리고 넘어질 뻔합니다. 왜 그렇게 살아갈 수밖에 없을까요? 그러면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어 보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요, 이전에 부활주일 전에 종려주일, 여러분 종려주일 말씀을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종려주일에 어, 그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예수님을 환영하는 이야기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사역의 제일 마지막 순간에 드디어 예루살렘 성에 입성하셨어요. 사역의 마지막 순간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실 때 많은 사람들의 반응이 어땠냐면, 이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메시아가 오셨다라고 예수님을 찬양하면서 소리 높이 함성도 부르고, 그리고 종려나무 가지를 바닥에 깔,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바닥에 본인의 옷을 깔아서 예수님의 오심을 환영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종려, 종려주일 때 목사님이 이야기한 것처럼 이들이 환영한 예수님은 본인들이 생각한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왜 이 예루살렘 성에 오셔야 하는지를 제대로 알지, 알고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들이 생각한 예수님은 어떤 분이었나요? 바로, 맞아요. 군대 장관처럼 독립투사처럼 로마의 권력 안에서 이스라엘을 해방시킬 지도자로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환영한 거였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하나님, 죄들을 구원, 죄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자녀로 구원하기 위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늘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신 것이었습니다. 그 예수님의 참 의미를 깨달은 사람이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은 참 안타깝고도 슬픈 일이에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자마자 제일 처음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 보면 제일 처음 하신 일이 무엇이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바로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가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그 성전을 향해 나아가셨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전의 상황이 어떠했나요? 오늘 말씀에 보면 분명 하나님의 성전, 교회인데 이 성전 안에 기도를 하는 사람들보다 어떤 사람이 더 많았다고 이야기하고 있냐면 장사하는 사람, 물건을 파는 사람이 더 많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왜 성전에 이 장사하는 사람, 물건을 파는 사람이 더 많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앞에 나아올 때 빈손으로 나와서는 안 된다는 율법의 내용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성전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염소를 사거나 양을 준비해 가거나 그것이 없으면 비둘기나 새 아니면 고운 밀가루 같은 그런 가루들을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먼 길에서 오는 사람들은 차마 그것들을 미리 준비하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을까요? 그 성전에서 염소나 양이나 새나 가루를 파는 사람들에게 돈을 주고 그것을 사서 성전에서 예배를 드리곤 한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시간이 지나다 보니 이 성전에 더 이상 기도하는 사람들보다 물건을 좀 팔려고 하는 장사치들이 가득 넘쳐나게 된 거예요. 성전이 기도하는 집이 아니라 장사꾼들이 가득한 장사의 소굴이 되고 만 겁니다. 예수님은 도적의 소굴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이곳에서 물건을 훔치는 사람들도 많이 생겨났겠죠. 하나님의 교회 안에서 물건을 훔치고 장사하는 사람들이 넘쳐나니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셨을까요? 화가 나고 그리고 기분이 매우 안 좋으셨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장사하는 사람들 물건을 엎어버리고 그 성전 안에서 딴짓하는 사람, 물건을 파는 모든 사람들을 내쫓아버렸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야 라고 말씀하셨어요. 교회의 목적이, 성전의 목적이 물건을 파고 사람들을 만나는 곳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곳에 있음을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성전 안에 있던 장사하는 사람들을 다 내쫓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났을까요? 그렇죠. 바로 이전에 차마 돈이 없어서 성전에 들어오지 못했던 사람, 차마 하나님께 바칠 물건이 없어서 가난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러 나오지 못했던 가난한 자, 병든 자, 위로받길 원하는 자들이 성전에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반겨주시고 그들을 위로해주시고 그들과 함께 기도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두바이한인교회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말씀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이 교회를 왜 세우셨는지, 교회의 목적이 무엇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성전 안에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만 가득해야 하고 잘못된 것들, 부정한 것들, 그곳에서 이익을 바라는 사람들은 다 나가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 하나님은 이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너희도 깨끗하게 살아야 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 또한, 우리 몸 또한 하나님께 드리는 성전과 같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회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보이는 교회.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모든 교회가 바로 보이는 교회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교회는 무엇이냐면 바로 보이지 않는 교회. 바로 우리 자신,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의 교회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의 교회의 머리가 되셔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는데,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교회가 되었는데, 우리 자신 안에, 여러분 우리 마음 안에 이 장사치와 같은 이익과 부와 명예와 욕심이 가득하다면 여러분 우리 마음의 성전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쁠까요? 아니면 하나님 보시기에 화가 날까요? 아마 하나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면, 욕심이 가득하다면 우리 마음에 있는 더러운 것들을 물리치고 쫓아내시길 원하고 계실 거예요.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성전을 깨끗하게 하신 이 사건을 통해서 너의 마음의 성전도 깨끗게 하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 자리, 그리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자리에서 항상 예배자의 모습으로, 항상 기도할 수 있는 자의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우리에게 바라고 있는 것이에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을 항상 깨끗하게 여러분 준비하고 청소하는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앞서 있는 계획들을 다 내려놓고 다 깨끗이 청소해버리고 여러분, 여러분 마음 성, 마음의 성전 안에 예수 그리스도만 모시고 그분만 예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 여러분의 마음을 항상 준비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자가 두바이한인교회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어, 부를 응답 찬양은 부르신 곳에서 라는 찬양을 함께 부르길 원해요. 오늘 말씀의 내용처럼 하나님이 부르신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우리 마음의 성전을 깨끗게 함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응답의 찬양을 통해 함께 기도하며 찬양하길 소망합니다. 다 같이 찬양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을 다해 주님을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그렇지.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 여러분, 오늘 예배 잘 드리셨나요? 오늘 예배의 말씀처럼 항상 여러분의 마음의 성전을 깨끗게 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모든 중고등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목사님 기도하고 소망합니다. 목사님이 축도하고 이 시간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부르신 곳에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마음의 성전을 깨끗게 하겠다 결단하며 고개 숙인 두바이한인교회 중고등부 모든 친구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